막연한 두려움이 들 때마다 아버지의 등을 떠올린다. 아버지는 꿈을 꾸고 나면 전장인 바다 너머를 하염없이 바라보셨다. 그렇게 소금기에 젖어 돌아오시면 한참 동안 역점을 짚으셨다. 당신에게 삶이란 당신이 어찌할 수 없는 거대한 파도였기 때문이다. 인간이 내일을 보는 까닭은 잔인한 내일에 휘둘리지 않기 위해서다. 아버지께서는 말씀하셨다. 다가오는 두려움을 들여다볼 수 있다면 거친 흐름 앞에서도 당당해질 수 있다고. 나의 아버지 이순신은 전장을 나설 때 주역을 펼치셨다. 그렇게 오만하지도 비굴하지도 않게 아버지는 사나운 시절을 감당하셨다.